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정국성TV 정국성 목사입니다. 오늘은 이순신 장군께서 나라를 위기에서 구하기 위해서 백의 종군 하시면서 걸으셨던 백의 종군길 앞에 나와서 하나님 말씀을 전하게 되었습니다. 증거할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상 일 장 일 절로 육 절에 관한 말씀이 되겠습니다. 열왕기상에 기록되어진 하나님의 말씀은 이스라엘 왕들에 대한 역사 이야기입니다. 이스라엘 왕들에 대한 역사 이야기는 일반 나라의 역사 이야기하고는 전혀 다릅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순종하였느냐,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고 불순종하였느냐, 이런 관점에서 이스라엘 왕들에 대한 역사를 기록한 말씀이 열왕기상입니다. 왕들의 치적, 업적을 따라서 기록되어진 말씀은 아닙니다. 오늘 열왕기상 일 장 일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은 다윗은 나이가 많아 늙음에 이불을 덮어도 몸이 따뜻하지 아니한지라. 이것이 이스라엘 왕들에 대한 역사의 시작입니다. 이스라엘 왕들의 역사의 시작을 멋지고 웅장하고 화려하게 시작되어지는 말씀이 아니라 다윗이 나이가 많아 늙음에 이불을 덮어도 따뜻하지 아니한지라, 이런 초라한 모습으로 역사 이야기가 시작되어집니다. 하나님께서 창세기 십팔 장을 보게 되면은 아브라함이 나이 많아 늙음에, 그의 부인 사라도 나이가 많아 늙음에, 오늘 다윗도 나이가 많아 늙음에, 이런 말씀으로 시작하는 모습을 볼 때, 이런 말씀을 하실 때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다윗에게 언약 약속하신 말씀이 이들에게 있기에 하나님의 약속 언약의 말씀을 부여받은 이들에게는 하나님 말씀 안에서 나이가 많아 늙음에 이렇게 표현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도 나이가 많아 늙었을 때에 현실적으로 보면 그의 부인도 경수가 끊어지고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하늘의 별을 보여주면서 내 민족이, 내 자손들이 하늘의 별처럼 많을 것을 약속하였습니다. 그런데 그 약속을 부여는 받았지만 현실은 아브라함이 나이 많아 늙었고 부인도 나이가 많아 늙었고 경수가 끊어진 상태입니다. 오늘 나이가 많아 늙었다는 표현을, 이런 말씀을 하실 때는 하나님의 언약, 약속이 중단되거나 진행되기 어려운 것으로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을 겁니다. 나이가 많아 늙었는데, 경수가 끊어졌는데 하나님은 약속을 하셨지만은 현실적으로 보면은 아브라함은 마른 죽은 나무떼기 같고 부인은 도저히 아이를 낳을 수 없는 상태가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약속이, 언약이 중단될 위기. 오늘 다윗도 다윗의 아들 솔로몬을 통해서 이스라엘 왕국이 진행되어야 될 텐데 오늘 다윗의 상황은 나이가 많아 늙은 상태 속에서 이불을 덮어도 따뜻하지 아니한 이런 현실입니다. 이런 현실 속에서 다윗을 이어서 왕이 될 후계자가 아직 결정되지 아니한 상태입니다. 아브라함이 나이 많아 늙었고 다윗이 나이 많아 늙음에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아 볼 것은 문제가 생겼다는 겁니다. 이런 문제가 생겼을 때에 우리는 끝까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그 말씀을 믿고 의지하고 믿음으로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런 나이가 많아 늙음에 문제가 생기면 인간들은 꾀를 동원합니다. 아브람도 나이가 많아 늙음에 부인도 경수가 끊어진 상태 속에서 하나님은 약속하셨지만 우리 이런 몸을 가지고 어찌 아들을, 자손을 낳을 수 있겠느냐, 이런 생각 속에서 인간적인 수단 방법을 다 동원합니다.
오늘 다윗은 나이가 많아 늙음에 이불을 덮어도 따뜻하지 아니한지라, 이런 상황 속에서 다윗이 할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의 신하들이 다윗 왕국의 쇠락을 앞두고 인간적인 수단과 방법을 동원하여 다윗 왕국을 연장하고자 수넴 지역에서 아리따운 처녀 하나를 구해서 다윗을 시중들게 합니다. 수넴 여인이 다윗을 시중을 들을 때 이불을 덮어도 처녀 아리따운 여자가 시중을 들어도 다윗의 몸은 따뜻하지를 않습니다. 다윗의 신하들이 이스라엘 왕국 다윗 왕국을 쇠락해가는 다윗 왕국을 연장하고자 인간적인 수단과 방법을 동원하였지만 소용이 없었습니다. 이때 아도니야 넷째 아들이 군부를 휘어잡고 제사장을 끌어모아서 이제 촛불을 터뜨리면서 왕의 자리에 오르려고 합니다. 이때 하나님의 종 나단 선지자가 등장합니다. 다윗의 죄를 지적했던 나단 선지자가 등장하여, 이 나단 선지자는 사무엘하 칠 장에서 하나님으로부터 신탁받은 말씀이 있습니다. 다윗의 몸을 통하여 태어날 솔로몬이 왕위에 오를 것이고, 그가 성전을 지을 것이고, 그를 통하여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 오실 것을 약속하였습니다. 이 약속을, 이 신탁의 말씀을 부여잡은 나단 선지자가 위기 속에 있는 다윗 왕궁에 나타납니다. 나단 선지자가 나타나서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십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약속의 말씀을 따라서 솔로몬이 왕이 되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다윗, 이불을 덮어도 따뜻하지 아니한지라. 다윗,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이불을 덮어도 따뜻하지 아니한 상태의 말씀의 뜻이 뭡니까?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황, 열정도 욕망도 복수심도 그 어떤 것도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 상황 속에 있을 때 아도니야는 왕이 축복을 터뜨리면 바로 왕이 되어지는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까지 만들었습니다. 이때에 하나님의 종 나단 선지자가 등장하여 하나님의 말씀 따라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따라서 솔로몬이 왕으로 등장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믿음으로 살아야 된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주어진 인생길 상황이 어떤 상황입니까? 팔다리 잘려진 듯한 상황이십니까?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황이십니까? 여러분, 인생길 한 발짝도 움직일 수 없는 처절하고 비참하고 어려운 극한 상황 속에 계십니까? 이때 이런 문제 속에 있을 때 하나님이 친히 약속의 말씀을 따라서 일하시는 시간이 왔다고 믿으시고, 이럴 때일수록 우리는 믿음으로 살으셔야 됩니다. 여러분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황, 현실 속에 있을 때 바로 이때가 하나님이 친히 일하시는 시간이 왔다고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속수무책, 한 발짝도 움직일 수도 없고 팔다리 잘려나간 듯한 상황, 입술이 바짝바짝 타들어가고 앞이 보이지 않고 여러분이 많은 사람들이 도와줄 생각은 안 하고 비난하고 욕하고 이런 극한 어려운 상황 속에 있을 때 바로 그때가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이 친히 약속의 말씀을 따라서 일하시는 시간이 왔다고 믿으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상황, 하나님이 일하시는 시간이 왔다는 것을 믿으시고 그래서 우리는 약속의 말씀을 믿고 믿음으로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도니야가 축포만 터뜨리면 왕 등극이 되어집니다. 세상 사람들이, 그 어떤 사람들이 수단 방법을 다 동원해서 곧 승리의 축제가 벌어지는 순간이 진행된다고 하더라도 낙심하지 마세요. 그 말씀을 거꾸로 얘기한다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대로 이루어질 수밖에 없는 것이 역사입니다. 인간의 수단 방법을 아도니야는 다 동원하였지만은 왕이 될 수 없지 않았습니까? 오직 왕이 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 약속하신 말씀을 따라 솔로몬이 왕이 된 것처럼 우리 주변에 그 누가 수단 방법을 다 동원한다 할지라도 여기 기록되어진 말씀을 따라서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으시고 믿음으로 사셔야 됩니다. 열왕기하 사 장을 보게 되면 수넴 여인의 아들이 병들어서 죽었습니다. 이때 하나님의 종 엘리사가 죽은 아이 눈, 코, 입을 맞춥니다. 눈, 코, 입을 맞췄을 때에 죽은 아이 위에 아이가 몸이 따뜻해지면서 살아나는 은혜로운 구원의 역사가 임했던 것처럼 오늘 다윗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이불을 덮어도 따뜻하지 아니하고 아리따운 처녀가 자기를 시중을 들어도 몸이 따뜻하지 아니한 이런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따라서 하나님의 종 나단 선지가, 선지자가 등장하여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따라서 은혜로운 역사가 이루어졌던 것처럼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극한 상황 속에서도 믿을 거는 하나님 말씀밖에 없음을 믿으시고 믿음으로 사시고 믿음으로 응답받으시고 믿음으로 약속을 받아 누리면서 그 은혜를 주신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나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할렐루야. 아멘.